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있으신가요?
<laughs> 예, 저기, 마천동에, 그, 제, 아니, 그, 뉴타운 지역의 사구역, 거기가 어떤지, 그거 궁금해가지고요.
네. 네네. 네, 지금 대표님 나와 계시니까요. 상담 자세하게 도와드릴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방송 잘 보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목소리가 너무 예쁘세요. <laughs> 어디 사세요, 우리 시청자님은?
아, 너무 알뜰살뜰 방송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고마워요.
네. 예, 감사합니다. 말을 잘하는 게 아니고 꼭꼭 짚어서 시원하게 말씀, 답변을 잘 드리는 거겠죠?
아, 예.
제가 평소에 이렇게 막 상담할 때 말을 빨리 하는데 귀에 쏙쏙 들어와요?
아니요, 너무너무 네. 정말로 귀에 쏙쏙 들어오게끔 너무 이렇게 그냥 방송 이렇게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제 일이 아니라도 너무 진짜 고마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이 항상 이 가슴, 심장이 있는 그런 전문가가 되고 싶어요.
아, 예.
예, 오늘 또, 또 사모님한테도 제 심장과 마음을 들여서 또 상담해 드릴게요.
예, 예.
왜, 저기 사구역은, 자, 우리 시청자님 어디 동네에서 지금 사, 전화 주셨어요?
<laughs> 예, 저는요, 잠실에 사는데요.
잠실.
어, 그런데 이제 그 마천 사구역, 거기 거를 하나 있는데, 거기를 그냥 두는지 그걸 팔아가지고, 저기 성수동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아, 일 구역, 이 구역 그 이제 한강 뭐 조만간 보이는 쪽으로 갈아타면 어떨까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예, 예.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자녀분들은 몇 살이에요?
아, 애들은 다 컸어요. <laughs>
지금 자녀분들도 다, 다 아파트랑 다 줬고요.
예?
아파트라든가 이런 거 다 자녀분 갖고 계시냐고요?
아니요.
아, 지, 없어요?
없어요. 네.
그냥 그러면은 그 큰, 큰 분이 아들이에요, 따님이에요?
아, 딸은 결혼했으니까 그건 상관없고요.
예.
이제 아들 아직 이제 직장 마련을 못했고 내년에 결혼할 생각인데 그래서 마천 사구역에 있는 걸 그대로 끌고 가는 게 좋은지 그거를 팔아가지고 성수동 쪽으로 갈아타는 게 좋은지 그게 궁금해가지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그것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아드님 어디에 근무하시고 결혼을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려고. 예. 아들 직장 위치가 어디예요?
아들요.
예, 예.
아들은 대구 있는데 이제 내년에 서울로 다시 발령받아서 올라오면 결혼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천, 지금 현재 여기가 옛날에 이 마천 뉴타운이 한남 두, 한남 뉴타운보다, 한남 뉴타운보다, 어, 인기가 두 번째, 그러니까 한남 뉴타운 다음으로 인기가 좋았던 곳입니다.
네네.
이천사 년에서 육 년도 사이에 사셨죠?
네네.
예?
이천사 년에서 육 년도 사이에 사셨냐고요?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옛날에 이 마천 거여 뉴타운이 한남 뉴타운 갔다가 매물 없고 너무 비싸니까 의학하고 강남하고 가까운 마천 거여 뉴타운으로 왔어요.
예. 네.
대부분이.
네네.
그 시기가 이천사 년에서 이천육 년 사이에 집중적 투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잘 오질 않아가지고 가슴이 아팠고 그 사이에 위례 신도시가 생겼죠.
네네. 네. 네네.
이것 때문에 가슴이 많이 아팠잖아요. 이거 없었고 마천 거여 갔었으면 지금 엄청 돈 벌었을 텐데, 그죠?
예.
그런데 또 여기에 감이동에 또 공급하고 있네요. 그죠?
네네.
마천 거여는요, 나름대로 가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사구역도 지금 사업 진행되고 있죠?
아, 예, 뭐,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 말쯤에 뭐, 그거 이주한다고 그러는데 확실하지는 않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마천역에서 가까워요. 마천 사구역이.
네네.
예. 일단은 무조건 보유하세요. 무조건.
아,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요.
예.
마천역, 이, 여기 이 마천역 주변의 뉴타운이 지금 개발이 안 됐, 네, 개발이 안 돼서 그렇지, 개발이 되고 나면 교통, 앞으로 이게 그 학군보다 더 중요한 게 교통이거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여기 아파트 다 이제 이 다시 이 구역 입주하면서부터 서서히 학군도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이주 수요가 있기 때문에 집을 찾는 사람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
네. 네.
저는 여기 이 위례는 이미 가격이 다 올라 있잖아요.
네.
근데 마천은 아직 가격이 싸기 때문에 위례 정도의 가격으로 올라갈 거고요.
네. 네.
지금 당장 현실, 지금부터 계산을 해보면 위례는 이미 올라 있어서 상승분이 낮아요.
네.
그런데 마천 거여는 이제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상승률이 더 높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는 마천 거여가 더 투자성이 더 좋다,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확실하게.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거여 지금 현재 이 다시 이 구역 입주 곧 되고 나면 가격 오르면은요, 주변에 영향을 미치도록 돼 있어요.
네.
어, 지금 마천 거여, 이 제가 보기에는 강, 여기 보면 지하철 오 호선을 타고 나면 잠실과의 접근성도 좋고요.
네.
잠실, 어, 송파 이런 데 가격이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싼 마천동 가서 보면 지금은 모양도 안 좋고 불편해 보이잖아요.
네네.
그게 곧 저는 투자의 냄새로 보여요. 투자의 냄새. 그래서 지금 버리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성수동 일 구역 있잖아요.
예. 네네.
강변 쪽 성수 일 구역, 이 구역 있죠? 저는 사실 일 구역에 조합원이에요.
네네.
그런데 너무 올랐어요.
아, 네네네네.
너무. 그래서 여기 팔아가지고 가면 또 빚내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네네.
예. 그 비용도 안 맞아요. 성수도 너무 올라가가지고 이제 상승률 낮아요. 다음 단계 가가지고 사업시 인가가 나거나 관리 처분할 때 또 오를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투자성은 여기 이 마천 거여가 적은 돈으로 더 낫다. 성수동 하나 살 거 마천동에 네 개 살 수 있거든요.
예.
그럼 네 개 사는 사람이 돈 더 많이 벌 것 같아요?
네.
성수동 꼴랑 하나 사는 사람이 돈 더 벌 것 같아요?
<laughs> 네 개죠.
네 개 더 사. 차라리 성수동 살 돈 있으시면요, 마천 거여 하나 더 사시고요.
네. 네.
남 두 개 살 돈은요, 여기다 몰빵하면 또 괜히 불안하니까 다른 투자처 가르쳐 드릴게요.
네. 네.
지금은 못 가르쳐요. 시간 관계상.
예. 아니, 대표님 딱 한 가지만, 그, 그, 마천 일 구역 있잖아요.
네네.
어, 거기 한 개를 그만 더 사면 어떨까요?
사세요. 그 대신 그 아드님 앞으로 여기 증여세 내고요.
예?
아드님 앞으로 사드리세요.
네.
그러면 아드님이 적어도 칠, 팔억, 팔, 구억 넘는 아파트 하나는 갖고 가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런 거 사면은 언제 팔까 하지 말고요.
네네. 네.
아드님이 그냥 여기에서 생활하면서 서울 올라오면 손주 나가지고 애 키울 때까지 산다 하는 마음을 하고 중학교 때부터 학교 생각해야 되잖아요.
네.
그때 이사 가라고 하면 큰 돈 벌고 있을 거예요.
네네. 예.
예, 하나 더 사셔도 됩니다.
네. 예. 대표님, 부디 부디 건강해서 저희들하고 오래오랫동안 방송해 주세요.
네.
많이 볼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혹시 우리 시청자님 존함이 어떻게 돼요? 이름 말하면 안 되죠?
아유, 알아도 괜찮아요. 저 이정선이에요.
예, 존함이 어떻게 돼서 제가 적어놓고 영원히 안 잊어버릴게요.
<laughs> 아니요, 부디 부디 건강하시길. 어떻게 제가 대표님하고 이렇게 방송 안 하면 이런 말씀을 어떻게 올리겠습니까?
네.
부디 부디 건강하셔가지고요.
네.
오래 오랫동안 방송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이 심장을 항상 깔, 깔끔하게 하고 마음을 정화해가지고 열심히 할게요.
예, 선생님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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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